우리만의 잔치를 하는 게 아닌가. 요거는 조금 아니고 좀 요걸 약간 오픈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섞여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.
그래서 전문가 할 때 자꾸 홍보를 하잖아.
네.
등록해서 공부를 해라고.
그래도 그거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아주 적은다는 거지.
그러니까 예, 그래서 별로 참여를 잘 안 하더라고.
미미하다라는 거지. 그러죠.
응, 맞아. 노는 시간이야. 선생님도 마찬가지.
근데 이 부분이 아이들과 선생님뿐만 아니라 내 스스로 이렇게 수업을 계속 준비하고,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의뢰를 받잖아요. 근데 그 학교에 그냥 기기적으로 할 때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일회성 수업을 왜 해야 되지?
맞아요.
이것도 한번 다시 하게 되고, 계속하면 생태 수업을 계속하면서 주제가 기후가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텃밭 수업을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왜 해야 하는 거지?
맞아.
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어렴풋이만 갖고 있고 관성으로 가는 부분들을 한 번쯤은 전문적인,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 무언가가 <laughs> 이금희 쌤 말대로 있어야 하는 시기가 아닌가.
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맞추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그게 뭐 치유라고 할 거는 없지만 아이들이 조금 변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자유학기제 친구들은 좋아하는 것이 뭐 알게 되고, 이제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친구가 이제 방울토마토 순치기를 알더라고요. 제가 알려주지 않았는데, 그래서 너 어떻게 알았니? 그랬더니 그 초등학교 때 배웠다는 거예요. 그거를 막 적극적으로 너무 하고 싶어하는, 너무 잘하더라고요. 묶어주고 순치기 해주고 너무 이쁘게 잘해가지고 그 친구를 다 시켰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이 친구가 또 자신감 뿜뿜, 자신감 뿜뿜.
자존감이
자기가 아니까.
선생님도 이 친구를 막 칭찬해주고 이제 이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. 어쨌든 그게 뭐 초등학교 때도 우리가 가르쳤던 친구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, 그렇죠? 예, 그래서 그게 뭐 지금의 당장 효과는 아니어도 우리는 나름대로 그래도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.
보조라는 거 말이 붙어서 그렇지 이제 가서 배울 수 있는 거, 새롭고 이렇게 배워온다는 게, 아 오늘 가서 나 요거 배웠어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거, 가끔 그렇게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거든요. 이제 뭐를 오늘 하나를 배워왔어. 옥수수는 선생님 항상 옥수수는 거름을 많이 먹어 뭐 이렇게 얘기해주면, 야 옥수수는 그거 거름 많이 먹는데 <laughs> 양배추도 물을 많이 주면 벌레가 덜 꼬인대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, 수업 한 번 갔다 와서 뭔가를 하나를 듣고 와도 그걸 써먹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텃밭에 가갖고 왜 하나 죽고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 있으면 그게 왜 그렇게 안타깝고 관심이 가는지, 그게 나의 변화가 아니었나 지금 하면서 텃밭.
저도 당연히 전문가 과정을 졸업했지만 제가 전문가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고 <laughs> 지금 올해 또 하면서 모르는 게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. 내가 가르칠 수 있을까? <laughs> 이런 그런 생각도 들고 지금 뭐 선생님들은 어떤 깊이 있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제 시작했으니까 거의 쫓아가면서 <laughs> 기본 배우는 거 <laughs> 그거에 정신이 없고 따라다니면 다닐수록 새로운 게 계속 보이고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과연 이걸로 수업할 수 있을까? <laughs> 선생님들처럼 할 수 있을까? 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직도.
하지만 제가 만약에 <laughs> 주강사로 하게 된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고민은 항상 가지고 있고, 이렇게 저희 동기한테 하면은 나중에 내가 하게 되면 가르쳐 달라고 지금 열심히 배워놓으라고 <laughs> 말하고, 네, 그러는 상태?
저도 많이 배우죠. 같이 뭐 감자 싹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싹 올라오면은 진짜 나도 신기하고 원장 선생님이랑 같이 신기하고 그래서 <laughs> 그리고 막 괜히 걱정돼서 중간에 고구마 심어놓은 거 싹 안 올라오면 어떡하지?
맞아. 처음엔 그래. 신기하지.
그래서 괜히 한번 가서 보고 오고 막 이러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너무 신기한데 선생님들 앞에서 저는 티는 안 내지. 난 전문가니까. <laughs> 전문가니까. 그래서 막 진짜 조마조마한데 막 그런 과정들이.
유배양체를 제대로 마감을 안 해놓으면 날파리 들어가서 알을 까면 웅덩이가 바글바글 하거든.
벌레.
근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거름을 할 때 내가 느껴. 어제
애벌레와 더불어서 같이.
그치, 그치, 그치. 그럴 때 아, 나도 전문가가 됐구나. 이걸 느끼는 거야.
아랑곳하지 않고.
어제도 그거를 징그러워하지 않고 집어던지지도 않고 그냥 땅속에 묻어들이 흩어주는 게, 그리고 지렁이가 안 징그럽다라는 생각. 다른 선생님이 그 거름을 좀 쓰시면서 안 막아놓은 거야. 내가 분명히 테이블을 다 막아놨는데 계속 열려있어. 그래갖고 딱 파가지고 이렇게 닦는데 우글우글한 거야.
이 자리에 계속 머물고 싶지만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게 포럼인지 토론회인지 뭔지 준비를 하면서 이런 오늘의 고민들이 좀 선배들도 그렇지만 활동하는 모든 분들이 한 번은 공유하고 논의를 하면서 우리 자체 내에서 한번 정리를 필요한 체계와 그 우리의 방향성과 왜 생물 다양성을 우리가 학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, 왜 논습지를 자꾸 만들려고 권하는지, 좋다는 건 알지만 그거를 정말 전문적으로 이론적으로 그리고 그 증거를 가지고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는가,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이참에 한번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립니다.